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가장 신기하게 느끼는 점 무엇일까요? 바로 카페에서 핸드폰이나 노트북을 테이블 위에 두고 자리를 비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죠. 그런데 어떻게 이런 일이 한국에서는 가능할까요? 영국 뉴캐슬 대학교의 한 심리학 실험에서 교직원과 학생들이 자유롭게 커피를 마시고 자율적으로 50센트를 내는 카페 공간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일주일 간격으로 벽에 붙은 포스터만 바꿨죠. 한 주는 꽃 그림, 다른 한 주는 사람의 눈이 그려진 포스터였습니다. 결과는 놀라웠습니다. 눈이 그려진 포스터가 걸린 주에는 사람들이 2배 이상 더 많은 돈을 냈습니다. 누군가 자신을 보고 있다는 단순한 느낌만으로도 사람들은 더 정직해졌습니다. 그리고 한국의 현대사회에서는 CCTV가 우리를 더 도덕적으로 만들고 있는 겁니다.